북한 평화지수 163개국 중 152위로 GDP 대비 군사 지출 세계 1위. 호주 시드니에 본부를 둔 국제관계 싱크탱크인 경제·평화 연구소가 15일 발표한 세계평화지수 2022 보고서에 따르면 세계 163개국을 대상으로 한 평화로운 나라 순위에서 한국이 43위, 북한이 152위를 기록했다. 지난해보다 북한은 한 계단, 한국은 8계단 상승했다. 아이슬란드가 14년 연속 가장 평화로운 나라 1위를 차지했고 뉴질랜드, 아일랜드, 덴마크, 오스트리아 등이 뒤를 이었다. 가장 평화롭지 않은 나라는 아프가니스탄이었으며 예멘, 시리아, 러시아, 남수단 순이었다. 러시아가 침공한 우크라이나는 북한보다 한 단계 낮은 153위였으며 러시아는 160위, 미국은 129위, 중국은 89위, 일본은 10위였다. 북한은 지난해 국내 총생산 대비 군비 지출이 24%로 조사 대상국 가운데 가장 비중이 높았다. 오만 10.9%, 리비아 10.5%, 사우디아라비아 8.4% 등 다른 상위권 국가들과 비교해도 높은 수치다. 북한에서 폭력으로 발생하는 경제적 비용은 GDP의 27.2%로 아프가니스탄 29.9%, 콜롬비아 25.9%와 비슷한 수준이었다. GPI는 진행 중인 대내외 분쟁, 사회 안전 및 안보, 군사화 등 평화와 관련한 세계 부문에서 23개 지표를 계량화해 나라별 점수를 산정한다. 23개 지표는 강력범죄 발생, 테러 위험, 인구 10만 명당 경찰 및 군인 수, 난민 수, 주변국과의 관계, 대내외 갈등에 따른 사상자 수, 무기 수출입, 핵무기 중화기 역량, 국내 총생산 GDP 대비 군비 지출 등이며 총점이 1에 가까울수록 평화로운 상태임을 나타낸다. 이 보고서에 따르면 올해 세계평화지수 평균은 지난해보다 0.3% 하락했으며 90개국의 평화 수준이 개선된 반면 71개국은 악화했다고 평가했다. 신종 코로나 이후의 경제 불확실성과 분쟁을 그 원인으로 꼽았다.